네. 다시 한번, 네.
저거 좀 만약에 이따가 찍고 싶을 때 찍어도 되나요? 화면?
다 찍어도 돼요. 녹음해도 되고 촬영해도 되고 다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요거 드린 것도 요 교보재 내용 그대로 다 들어가 있는데 메모만 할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같이 진도 따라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PPT에 있는 내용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따라서 적어가면서 하시면 되시니까 됐나요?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서선배입니다. 그 자기소개 한번 볼까요? 성후배, 헬스걸, 튼튼해, 안후배, 김푸린, 써니, 다들 별명. 저는 그 보험회사 일할 때 별명이 그 흥국생명에서 관리자 했었을 때 그 관리자들끼리의 별명이 있었어요. 저는 선우님이었습니다. 선우님. 저희 신입사원들 양성을 많이 했었는데 DB 영업은 사실은 신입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이게 제가 학교랑 많이 비교를 하는데 DB 영업은 대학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DB가 들어오는 속성도 알아야 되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상품도 알아야 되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러워요. 되게 전화하기도 조심스럽고 내가 들어온 DB의 이 계약을 내가 잘 모르면은 고객이 뭐 물어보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 쉽게 접근을 못하는 게 사실이거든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permission DB 쓰시는 분, permission, 이벤트성 DB. Permission DB가 뭔지 잘 모르세요? 그 돈 주고 사는 DB, 돈 주고 사는 DB, 돈 주고 사는 DB 쓰신다고 하던가요? 아, 신청해봐요. 아, 그렇게 해놓으셨고, 그러면 다 기계약자 DB 쓰시는 거세요? 이간 고객. 그래서 고아 DB 그렇게 쓰시는 겁니까? 일단은 제가 TA를 먼저 과정을 좀 잡은 이유가 저희 신입 양성할 때 TA는 저는 3일이면 된다라고 해요. 3일이면. 사실 TA 강의는 3일만 집중해서 보여지면 그 다음부터는 AP 고민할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근데 TA를 한 번 못 잡고 가면은 평생 TA 가지고 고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TA 과정을 이제 3주 과정으로 준비를 했잖아요. 지금 오늘은 저희가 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했지만 스크립트까지 다 완벽하게 만드는 과정까지 해드릴 거예요. 각각 회사에서 받는 DB 가지고 해드릴 겁니다. 다 체크해 드릴 거고, 그 안에서 지금 보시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스크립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넣어야 되는 이유와 머릿속으로 그림을 조금 그리시면 좋으실 거고, 제가 그 개인적으로도 다 기본 스크립트하고 반론 스크립트하고 드렸을 거예요. 혹시 못 받으신 분? 제 오픈 채팅방에서 뭐 지금 요 안에 있습니다. 여기 맨 뒷장에 보면 기본 스크립트, 반론 스크립트 제가 드렸던 것도 다 포함해 놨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서 순서대로 따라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과정 진행 한번 해볼 건데, 그래도 제가 이제 누군지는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 연혁을, 요, 접니다. 닮았나요? 아, 안 닮았죠? <laughs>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네, 반갑습니다. 저는 제 얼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진을 안 넣고 이모지를 넣었는데 사진 찍으니까 이래 나오던데요, 이모지. <laughs> 네. 요렇게 영업을 하다가 관리자를 했다가 영업을 하다가 조금 신기하죠, 이력이. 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일을 하다 보면 이 보험 아이템 채널도 그렇지만 누군가가 좀 절실한 사람들을 보면 좀 그 사람한테 저는 올인하고 싶어 하는 성향이 있어요. 다 가르쳐주고 싶어요. 근데 다 가르쳐주는데 저도 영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렇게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저한테 관리자 해달라는 말들을 많이 듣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알겠어 하고 영업직을 내려놓고 관리자로 다시 비전을 가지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행복하게 FP로 혼자 영업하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만나게 되는 것까지 왔네요. 지금 현재는 제가 회사에서 우수인증 설계사 협회에 등록되어 있고요. MDRT 등록되어 있습니다.
또 질문해서 죄송한데 그 원수사에 계시면서 이런 그 유튜브 활동을 그냥 제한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냥 하셔도 돼요. 내 마음이에요. 유튜브를 이용해서 막 하는 거는 회사에다 얘기하지 않고 그냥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상관없습니다. 근데 오히려 저희 지점장님은 지지해 주세요. 저는 저희 지점장님하고 저희 매니저는 제가 일하는 거에서 영업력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업적으로 쪼으시는 분은 아니라서, 반대로 저희 지점에 들어오는 후배들은 제가 다 가리키거든요.
자꾸 제 질문해서 죄송한데 왜 선배님 같은 능력 있으신 분은 충분히 3대 <laughs> 네, 그쪽에 가실 수 있는데 3대 뭐 하나로 가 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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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도 되죠. 되죠. 근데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뭐 어차피 일은 어디 가나 보험 영업은 똑같은데, 저는 좋은 지점장님하고 좋은 매니저를 만나서 이분들과 항상 함께 할 생각이고, 만약에 이분들께서 뭐 어디 가자, 같이 가자 하면 저는 같이 갈 정도로 저를 많이 챙겨주신 분이라 사람으로 대해주세요. 사람으로. 근데 아시겠지만 안 그런 관리자분들이 더 많겠지만 요즘에는 나를 도구 삼는 관리자들도 꽤 많거든요. 그냥 나를 돈벌이의 수단으로만 보는 관리자분들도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과 일하면 연봉이 1억이 돼도 2억이 돼도 같이 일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회사는 상관없습니다. 동양생명도 있었고 뭐 다 있어봤는데 지금 여기가 제일 좋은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냥 좋은 분 만났다. 좋은 동료들 만났다. 그렇습니다. 제 급여표도 오픈하려다가, 예, 급여표, 왜냐하면 가르치는 사람 또 명성이 있어야 되는데, 예, 뭐 제 통장 이력 보여드릴까요?
괜찮아요.
<laughs> 원천징수 때 올려다가, 네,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얻어갈 수 있는 건 얻어가세요. <laughs>
<laughs> 제가 연봉 1억 한다고 해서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제가 하고 있는 영업의 프로세스입니다. 원래 방문을 잡을 때 보시면 뭐 영업 프로세스의 7단계에서 만나기 전까지 FF부터 해가지고 많이 있잖아요. DB 영업은 그렇게 하면 망합니다. DB 영업은 속전속결이셔야 돼요. 속전속결. 네. 찍으세요. 네. 요 있잖아요.
있어요.
있어도 찍으세요.
있어요.
속전속결이어야 돼요. 이게 DB 영업을 개척 영업이나 지인 영업처럼 정성을 들이면 놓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는 설계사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고객들은 이미 아는 설계사가 있습니다. 내가 시간을 주면 줄수록 그 고객은 아는 설계사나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찾아볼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방에 계약을 하거나 투방에 계약하는 최적화의 프로세스를 찾아가셔야 돼요. 그게 DB가 모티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TA로 방문을 잡으면 AP 때 계약을 하고요. 또는 PT까지 해서 계약을 합니다. 예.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게 뭐냐면 DB 속성이에요. DB 속성. 오늘 제가 전산을 보면서 어떤 DB는 원방으로 할 수 있는 DB고 어떤 DB는 투방으로 해야 되는 DB인지 스크립트를 다 정립을 해드릴 거예요. 각자 회사에 받는 DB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눈이 별로 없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에서 내가 판매하는 상품과 이 DB와의 접점을 찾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스크립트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PT로 하게 되시면 저는 계약을 할 때 보장성과 저축성을 나눠서 합니다. 보장성과 저축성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깐 그냥 TA를 벗어나서 보장 분석을 하실 때 보험료를 보잖아요. 보험료. 근데 보험료가 100만 원이면 보험료가 많다고 생각하세요? 적다고 생각하세요?
보장이요? 아니 그냥 보험료만 그냥 보험
보험료가 많다고 생각하시죠. 근데 저축성이 70이고 보장성이 30이에요. 근데 고객의 입에서는 나는 보험을 100만 원치 내고 있어라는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갈라치기를 해주셔야 돼요. 고객님 보장은 30이시고 저축성 연금은 지금 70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사실상 70은 보장이 아니시고 이 30에 대한 보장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라고 구분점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100만 원이라는 단위에서 놀라시면 안 돼요. 현장을 다니실 때. 고객이 나는 300만 원 내고 있어 보험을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그게 저축성 보장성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AP 이렇게 해서 계약을 하면 보장성을 계약을 하잖아요. 혹시 서류 전달 직접 하시는 분?
서류요?
예, 서류 전달, 고객 계약, 예, 증권 전달 직접 하시는 분 세 분 하고, 요즘, 이게 서류 전달을 저는 직접 하라고 합니다.
증권. 예,
직접 하라고. 이게 요즘에는 모바일도 많이 하잖아요. 모바일도 많이 가는데 사실은 서류 전달을 직접 하는 이유가 저는 보장성을 계약을 하면 서류 전달할 때 저축성을 그때 계약합니다. 이게 개척영업, 지인영업 하시는 분들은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한 달 안에 두 개의 계약을 제안을 한다라는 게 엄청 힘든 일입니다. 이게 내 생각으로. 근데 저는 계약을 할 때 스케줄, 서류 전달하는 스케줄을 잡거든요. 서류 전달하는 스케줄을 잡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청약하고 있으면 고객님 그 전사심사 끝나는 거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제가 서류 전달해 드릴 게 일주에서 2주 정도인데 어떻게 다음 주에 전달해 드릴까요? 그 다음 주에 전달해 드릴까요? 그 먼저 스케줄을 잡습니다. 그 자리에서 계약하고 있으면서. 예. 그러면 그때 이렇게 전자청약 하다가 만약에 보장성 계약을 하고 있다, 고객이. 그러면은 고객님 지금 보장 분석한 거 보니까 지금 비과세 상품은 하나도 준비가 안 되어 있으신데 따로 이유가 있으세요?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전자청약을 하거든요. 네. 연금이나 비과세는 왜 준비를 안 해놓으신 건지, 몰라서 못 하신 건지, 아니면 옛날에 했다가 해약을 하신 경험이 있으신 건지, 어떤 것 때문에 지금 공백 상태세요? 라고 물어보죠. 그럼 고객이 여러 가지 이유를 얘기하죠. 아, 그러시냐? 그럼 요즘에는 고객님 생각하고 다른 상품도 많이 나와 있다. 그렇다고 준비를 안 할 수 없진 않냐. 그러니까는 고객님이 제가 서류 전달해 드릴 때 정보 전달 차원으로 해서 서류 하나 보여드릴 건데 하실 수 있는 금액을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그 금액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고객이 10만 원, 20만 원 얘기하는 고객도 있고, 얼마나, 아니면은, 아, 잘 모르겠어요, 부담스러워요 하는 고객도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부담스러워 하면 뭐라 말하면 되냐면, 적금 얼마 정도 놓고 계세요 하시면 돼요. 지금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비과세 저축성 상품은 다 단기납 종신일 거예요. 거의 다. 그렇기 때문에 적금하고 비교하시면 되거든요. 적금하고 비교하시면 되는데, 말씀드릴 게 많습니다. 이게 TA 과정에서 참 이런 것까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서류 전달할 때 단기납 종신을 설명을 하겠죠. 그 고객이 말한 그 금액대로. 그래서 저는 금액 고민을 안 해요. 금액을 고객을 이야기하는 게 고민을 하지. 어떻게 하면 고객이 이 금액을 얘기를 할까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지, 30만 원 뽑으면 할까 말까, 50만 원 하라면 할까 말까라는 고민을 저는 영업하면서 안 해봤거든요. 고객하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어떻게 하면 이 입을 꺼내게 할까를 고민을 하지. 그래서 조금 원초적인 고민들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 부분에서. 내가 스트레스예요. 내가 이 금액을 할까 말까라고 고민을 하시면서 일하시면 이게 점쟁이가 돼야 돼요. 진짜 점쟁이가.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서류 전달할 때 이제 저축성을 팔겠죠. 그 다음에 저축성을 팔고 난 다음에 저축성 팔았으니까 또 서류 전달하겠죠. 요때 서류 전달할 때 소개를 받습니다. 저는 바로 소개를 받아서, 그래서 저는 DB를 한 달에 한 5개에서 6개밖에 못 써요. 예, 한 40개씩 받거든요. 제가 한 달에 매달 40개씩 받는데 다 못 써요. 거의.
그 사람들한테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만나도 바쁘니까. 그렇게만 만나도 충분히 바쁘니까. CS를 그 다음부터 합니다. 제가 CS 할 때 여러분들한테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만 고객한테 전화하세요.
저는 매달 1일 날 제 고객 전원한테 전화합니다. 전화 안 받으면요, 옆에 메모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아, 예.
<laughs>
<laughs> 네. 아, 좋네요.
제 CS는 딱 한 개예요. 이거 딱 한 개입니다. 한 달에 한 번 고객한테 연락하기. 고객들이 계약을 하고 나서 제일 서운한 게 뭔지 아시죠? 연락 없는 거.
맞아요. 그 시점을 언제 해야 돼? 한 달에 1일 날?
저는 1일 날. 예. 1일 날 하는 이유도 있어요. 1일 날 고객한테 전화하다 보면 우리가 수급 마감 날이죠. 1일 날이. 수급 마감 날이기도 하지만 1일 날 전화를 계속 이거를 내가 3개월, 6개월, 1년 동안 꾸준하게 하다 보면요. 이게 만나서 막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꾸준하게 하다 보면 1일 날부터 소개 계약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거 한 명한테 1년만 해보세요. 무조건 소개 들어옵니다. 그 소개가요, 지인을 소개해 주는 게 아니라 자기 가족을 소개해 줘요. 우리 엄마 이번에 최근에 치아보험 필요한데 라고 혹시 팀장님 치아보험도 하세요? 라고 물어보기도 하고요. 아, 이번에 강아지 한 마리 제가 키우는데 펫보험도 하세요? 하기도 하고요. 이번에 저희 어머니 건강검진 받았는데 혹시 암보험 가능한 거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기도 해요. 그게, 네?
뭐라고, 뭐라고 매달 안부 전화.
저 살아있어요. 이게 다예요.
아,
그냥 보험 얘기 하나도 안 합니다. 고객님 잘 지내시죠? 네, 바쁘신 것 같은데 저 살아있다고 전화했습니다.
아, 살아있다.
네, 날씨 더운데 더위 조심하세요. 그냥 이게 다예요. 또 연락드릴게요. 하고.
지금까지 계약한 고객들한테 다 하시는 거예요?
네, 다 하는데 얼마 걸릴 것 같아요? 전화 2시간 정도 하면 한 200명한테 해요. 2시간 정도 하면. 1시간 하면 100명 정도 됩니다. 다 받을 거라 생각하지 마세요. 안 받으면 카톡 하나 보내면 됩니다. 저 그냥 살아있다고 전화드렸어요. 하고. 예. 여러분들 지금 이제 많이 되신 분들은 2년차 되신 분도 있으셨고 지금 다 1차 년도 거의 미만이신데 지금 DB 고객 몇 분이세요? 세알릴 수 있지 않나요? 거의? DB 고객 몇 분 정도 되세요? 우리 헬스건님. 야, 없죠, 없죠.
DB 거의 안 해요.
지금 없고.
예, 왜냐면 파인이 있긴 있는데 거의 못해요.
네. 우리 성후배님은 지금 이제 시작을 하실 거고, 안후배님은
왜냐면
저 7, 80개밖에 못 받았어요.
한 7, 80개? 한 7, 80명 정도 되세요?
아니, 그 한 명이 계약을 두세 개 하니까 그거 다 해서 한 7, 80.
네. 아, 계약건이 7, 80건 정도. 그러면 이제 합축해서 보면 한 50명 정도는 되시겠네요. 한 건 하신 고객도 있고 하실 거니까. 그 50명 돌리는 거 30분밖에 안 걸립니다. 네. 그냥 진짜 이거예요. 저 전화번호, 아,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별일 없으시죠? 저 아직 살아있습니다. 인사드렸어요. 잘 지내시죠? 네, 알겠습니다. 끊을게요. 하고 그냥 끊어요.
이게 답니다. 고객들은 자주 전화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고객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 계약하는데 그래도 야가 쌩까는 아는 아니네 정도의 인지를 주는 거지. 어떤 목적 없이 아, 그래도 계약했다고 나를 무시하고 돈만 내고 나를 까먹고 잊고 하는 설계사는 아니구나의 목적을 두는 거지 어떤 의미를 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나를 까먹지 않는 설계사가 몇이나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남다르게 영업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고객이 느꼈을 때 수많은 설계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많은 설계사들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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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 까고 그만두고 담당자 바뀌고, 우리가 어차피 담당자 바뀐 고객들 DB를 쓸 건데 그럼 내가 남달라야 되겠죠. 그 남다름을 너무 특별함에 안 뒀으면 좋겠어요. 그 아까 장점 막 얘기했는데 성실함, 끈기 이런 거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걸 요런 데 쓰시라는 거죠. 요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DB 영업을 한다니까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 DB가 바뀌게 되면 그 회사에 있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을 겁니다. 만약에 갑자기 DB를 주는 회사가 개척 영업으로 바뀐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그 회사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회사 정책에 따라서 내가 퇴사를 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방법을 제 안에서 찾는 시간을 가졌어요. 저도 지금 회사가 계속 DB를 줄 거라 생각은 안 해요. 예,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게 회사거든요. 그러면 그랬을 때 내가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내 고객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혼자 일을 하면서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영업하다 보면은 한 고객이 80명 정도, 진짜 내 고객이 80명 정도만 있으면 10년은 먹고 산대요. 보험 영업하는 사람은. 예. 그 80명을 만드는 과정을 이제 만들고 있는 거죠, 저는.
그 시스템을 지금 계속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DB 안 써도 마감은 해요. 그게 이제 내 고객하고 계속 유대관계가 되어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